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우리가 어, 주일 예배를 올려드리는 거, 또 무슨 수요 예배를 올려드리는 거, 금요 뭐 성령 집회 예배를 올려드리는 거, 새벽 예배를 올려드리는 거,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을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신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정말 코로나 시대에는 마음껏 예배 드리지 못했는데, 음, 지금은 이제 마스크는 쓰고 있지만 예배는 마음껏 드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코로나 시대에부터 그 예배를 안 드리는 습관, 예배를 안 드려도 좀 그 어떤 사회적으로 자유롭기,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어, 예배를 좀 멀리하는 습관, 이것 때문에 이제 그 목사님들이 교회가 지금 많이 텅텅 비어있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고, 음, 또 지금은 예전에 비해서 이렇게 이제 교회마다 이렇게 음, 기도의 불이 꺼져 있다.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이 이제 갈수록 줄고 많지 않다. 또 뭐 목사님들이 많이 그 설교 때 많이 그 하시는 말씀처럼 무슨 유럽 쪽에는 이제 갈수록 큰 교회는 없어지고 자꾸 이제 거기에 이상한 그 교회 건물에 정말 이상한 것들이 많이 들어온다. 뭐 세상이 이렇게 자꾸 변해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 예배를 정말 우리가 믿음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지만 예배를 하나님 앞에 정말 교회 가서 올려드리는 것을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또 교회는 정말 그 한 사람이 있든지 아니면은 뭐 정말 그 숫자에 상관없이 또 목사님이 묵묵히 새벽 예배부터 뭐 이렇게 주일 예배, 무슨 큰 교회야 많은 성도들이 있겠지만 이렇게 좀 작은 교회나 개척 교회는 음, 성도 숫자가 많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목사님들이 정말 그, 그 맡은 책임을 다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성도의 숫자에 상관없이 예배를 올려드리는 그 모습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귀한 모습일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예배를 귀중하게 여겨야 되고, 특히나 주일 예배는 정말 그 한 그 주일 예배를 드림으로써 한 주를 우리가 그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그 한 주간을 정말 살아야 되는데, 음, 우리 성도들이 정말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예배는 너무나 중요한 것이고 너무나 귀한 것인데, 음, 정말 요즘에 예배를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나, 제가 이제 그런 마음에서 음, 오늘은 예배에 관해서 조금 나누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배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이 크든지 작든지 믿음이 있든지 없든지 정말 예배를 열심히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가서 뭐 예배 드리면 또 졸고 있는 분도 뭐 새벽 예배 가면 있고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하나님의 집에 정말 그 하나님의 그 마당을 밟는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그 예수, 예수 믿는 가정 일 세대이기 때문에 음, 삼 대, 사 대째 예수 믿는 가정, 그런 가정의 그 자녀들 아니면은 그런 분들, 뭐 목사님이나 권사님, 장로님들, 이런 가정들 굉장히 저는 부럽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분들은, 그분들이 뭘 잘해서가 아니라 저희들이 이렇게 지나놓고 보면은, 음, 우리처럼 정말 예수 믿은 지 일 세대들은 그 정말 그 사단 마귀들하고 전쟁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영적인 그런 어떤 흐름이 있다면, 정말 삼 대, 사 대, 우리나라는 거의 이제 길면 사 대까지 있고 보통 이제 삼 대, 이 대 뭐 이렇게 하는데 많이 그렇게 있는데, 그래도 그런 분들 아니면 목사님, 그 목사님이신데 예전에 그 자기 그 아버님 세대에서도 목사님인 가정, 그래서 그 후손이 다시 목사님으로 내려온 그런 후손들, 그런 분들 보면은 정말 우리하고 너무나 너무나 다른 것 같아요. 그분들이 정말 그, 그 새벽 제단에 나와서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더라도 그 전 세대부터 자기 그 어찌 생각하면 조상적부터 계속 예배를 사모하고 정말 하나님 교회밥을 먹고 <laughs> 어떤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교회밥을 계속 먹고 뭐 은혜가 없고 무슨 기도를 열심히 하지 않더라도 그분들은 저희보다 훨씬 전쟁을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그 일이 잘 풀어지는 것 같고, 어, 꼬임이 좀 덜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음, 그 예수 가정, 예수 믿는 가정 삼, 사 대쯤 되는 가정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그리고 그분들은 어떤 그 무슨 꼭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생활 형편이 뭐 좋고 이러지는 않지만, 뭔지 모르게 좀 안정적인 어떤 그 생활 환경을 갖고 계시고, 또 그 어찌 생각하면은 음 이제 전라도 말로 이런 것을 박복하다고 얘기하는데, 어떤 환경이 되게 그 형편이 어렵거나 하지 않고 환경이 되게 편안한 가정들이 많이 있는 것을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우리 어르신들을 통해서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믿음이 있든지 없든지 그 정말 하나님 자녀로 인침을 받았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는구나, 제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는데 요즘에 음 제가 이렇게 보고 제 주위에 분들도 보고 되게 안타까운 것이, 정말 제 주위에는 가끔 뭐 장로님도 계시고 안수 집사님도 계시고 또 무슨 뭐 더 깊이 나가면 무슨 목사님도 계시고 이러는데, 그분들이 음, 어떤 환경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직, 직업 자체가 음, 야간할 때는 그 다음날 주일날 이렇게 주일, 뭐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지키죠. 그런데 그 한 번씩 교회를 주일을 좀 아무 그 어찌 생각하면은 아무 꺼리낌 없이 아무 두려움 없이 이렇게 주일을 빠지고, 주일을 무슨 지금 내가 야근을 하고 왔으니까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든지, 뭐 교회가 멀어서 뭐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든지 이런 거 굉장히 쉽게 간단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예배를 얼마나 기뻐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전에 나와 있는 것 자체를 하나님은 굉장히 기뻐하시고 내 자녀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 나가는 이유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우리가 정말 그 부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정말 영접했고, 예수님 앞에 이렇게 이제 그 나갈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됐기 때문에 교회를 갈 수 있는 것인데, 그 예배를 정말 좀 쉽게 생각하고 예배를 좀 빠져도 된다 하는 개념, 아니면 무슨 일이 있으니까 예배를 안 드려야 되겠다, 뭐 이런 개념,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은 예배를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또 예배를 받으시려고 준비하시고 이러시는데, 전에도 제가 한번 영상 올려드렸었잖아요.
저는 이제 예배 드리러 가면은 예배 시작보다 훨씬 먼저 가서 기도를 하는데 벌써 주님은 찬양하려고 준비할 때 먼저 내려오셔서 이렇게 천사들과 함께 내려오셔서 주님은 예배 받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정작 예배를 올려드릴 우리가 교회를 좀 늦게 간다든지 아니면 요새 무슨 뭐 코로나 시대니까 예배 안 드려도 뭐 크게 누가 타치하지 않으니까 예배를 드리러 가지 않는다든지 이 습관적으로 몸에 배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든지 이런 것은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돌아볼 시간이 아닌가 한 생각이 듭니다. 정말 그 어찌 생각하면은 예배가 정말 그 중요한 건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정말 예배에서 승부가 나는 건데 정말 코로나라고 해서 뭐 한동안은 예배도 못 드리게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배를 못 드린 것 때문에 교회가 또 많이 그 주저앉게 되었고 음, 성도들이 믿음이 다 떨어져 버리는 이런 정말 그 영적으로 보면 엄청난 그 어떤 대추수를 해버린 것 같은 그런 일이 겪게 되었는데 우리가 정말 예배를 사모하고 시간이 되면은 새벽 예배도 드려야 되고 수요일 날도 예배를 드려야 되고 또 금요일 날도 예배를 드려야 되지 않을까 한 생각이 듭니다. 음, 물론 뭐 제가 듣기로는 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뭐 새벽 예배는 우리나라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더 그 영적으로 복을 주시지 않았겠습니까? 예전에는 우리나라가 정말 세계에서 제일 못 사는 나라였다고 하는데 그 우리 정말 우때 우리 정말 선조들이 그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 그분들이 그 바쁜 와중에 정말 어떤 분들은 글씨도 모르지만은 하나님 앞에 가서 새벽 예배를 올려드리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그 자녀들이 성장해서 정말 그 어떤 좋은 직장도 갖게 되고 어떤 좋은 환경, 좋은 가정을 갖게 되지 않았을까요? 그게 하나님 앞에 복을 받지 않았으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많이 성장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제는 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못 드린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배를 정부에서 허용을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모두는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일, 주일이든지 무슨 수요일이든지 자기가 시간이 되는, 되면은 주일은 당연히 예배를 올려드려야 되는 것이고 정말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열심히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다시 한번 이 한국교회 대부흥이 있을 거라고 전에 하나님이 저한테 그런 어떤 마음도 주셨는데, 우리가 정말 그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이 세우려고 하면은 어 정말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전 세계 하나님의 어떤 성령 역사를 위해서도 정말 우리가 더 깨어 있어야 되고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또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정말 중보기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전에 음, 초창기 때 제가 이제 요양원 들어가고 초창기 때는 지금처럼 우리가 이제 요양원도 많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보호사 선생님들도 발전하고 어떤 체계가 많이 잡혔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저희가 근무 체제가 굉장히 단순화돼 있고 음, 쉽게 돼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저희가 쉬는 날이 굉장히 그 들쑥날쑥했어요. 음, 우리들이 근무표를 짜가지고 쉬는 날을 이렇게 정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 주일날은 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당연히 예수는 안 믿어도 주일날은 쉬는 날로 인정하고 자기도 쉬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주일날은 꼭 쉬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아니면은 음, 야간을 해야 되거나 안 그러면 그 주간을 하게 되면은 예배를 못 드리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부분에 정말 하나님께 정말 그 당시에 예배 때문에 기도를 참 많이 했었고, 음, 저, 그러니까 자기 팀이 있어요. 각자 자기 팀끼리 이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그 정말 그 근무표도 같이 자기 팀이 이렇게 짜서, 음, 똑같이 뭐 언제는 누가 이렇게 이렇게 쉬었으면 누가 이렇게 이렇게 쉬어야 되고 공평하게 해야 되는데, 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좀 많이 우리 팀 선생님들한테 제가 주의를 많이 사정을 했어요. 왜냐면 저녁에 야간은 해도 되는데 낮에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주의를 저는 그 되게 또 어떤 면에는 되게 고지식해서 주의를 빼먹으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나중에 지나놓고 생각해 보면 제가 약간 무리한 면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러는데 제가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면서 어, 주일을 거의 빼먹지 않고 주일날은 거의 야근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근무를 했는데, 음, 그럼으로써 제가 더 힘든 건 뭐냐면 평일날은 음, 뭐 물리치료도 있고 어른들이 여러 가지 또 무슨 프로그램도 있고 외부에서 강사 그 선생님들이 오셔서 뭐 색종이 접기도 하고 뭐 색칠 그림도 그리고 뭐 많아요. 생일잔치도 해드리고 굉장히 분주해요. 그래서 사실은 토요일 일요일 쉬는 것이 오히려 그 우리 그 요양보호사 입장에서는 더 쉽습니다. 더 편하고 아무래도 좀 한가하니까. 그런데 저는 어, 일요일 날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언제나 거의 이렇게 주중에 일을 많이 했고, 그러면서도 또 제가 이제 그 싫은 소리를 많이 듣게 되었죠. 왜냐하면 음, 믿지 않는 분들을 정말로 그 어떻게 좀 사정을 해서 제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도 한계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 주일날은 지 혼자 다 쓰려고 한다, 뭐 이런 개념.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먹을 것도 많이 사가지고 가고 이렇게 제 나름대로는 섬기고 또 할 수 없이 뭐 뒤에서 욕하면 욕 얻어먹고, 그래도 저는 예배는 드려야 되겠다 이런 개념이 강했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이제 한 곳에서 이렇게 한 오 년 동안 그렇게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만 오 년이 지나니까 하나님이 음, 거기에서 제가 정말 어른들 그 어떤 영적인 사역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세례도 많이 시켜드리고 영접도 많이 시켜드리고 정말 그 고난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로 고난이 참 많았었는데 그래도 거기서 지나놓고 보면 어, 하나님의 일을 그래도 제일 많이 했던 데가 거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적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이제 만 오 년을 일을 하니까 너는 여기서 할 일이 끝났다 하는 마음을 주셔서 제가 이제 거기를 나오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저한테 그 기도 중에 음, 이사야서 오십팔 장에 있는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에 그 말씀을 주셨는데 십삼 절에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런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하나님 앞에 그때 예배를 올려드리는 것이 주의를 정말 그 지킬 수 없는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어떤 부분에 희생을 해가면서 주의를 지켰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때 제가 많이 깨닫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제가 하나님이 저를 다시 그 어떤 개척교회로 보내시고 또 성전을 지어야 할 교회로 보내시고 이럴 때 제가 간간히 영상 올려드린 것처럼 새벽 기도는 뭐 새벽 예배는 기본으로 하고 이렇게 올려드리고 다녔고요. 새벽 예배 다녔고 낮에도 제가 시간 날 때는 음, 최자실 오산리 최자실 금식 기도원에 가서 예배드리고 저녁에는 또 우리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하루에 보통 제가 두 번 내지 세 번을 계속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는 그때 그냥 모르겠어요. 성령에 이끌렸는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제가 그렇게 다니면서도 이게 힘든 일인지 이게 굉장히 나한테 버겁다 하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위의 분들이 저를 보고 가끔 음, 그렇게 계속 교회 다니고 뭐 새벽기도 다니고 뭐 또 그 기도원 다니고 이러는데 살림을 언제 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가 부지런해요. 제가 그렇게 다닌다고 해서 우리 집을 더럽게 해놓고 다닌다든지 할 일을 안 하고 하고 다닌다든지 저는 저 성격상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그냥 분주한 거예요. 날마다 바쁘고 정신없이 살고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하고 완전히 그냥 짝이 됐다고 해야 될지 다른 주위의 사람들을 거의 보지 않고 교회 하나님, 교회 하나님, 집 이렇게 음, 지금까지 저는 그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지나놓고 보면 하나님이 저한테 많은 것을 열어주셨고 많은 축복을 주셨고 돌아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우리 두 자녀들을 완전히 다 길러주신 거고 축복해 주신 거고 정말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제가 무슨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예배가 얼마나 귀한 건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신 건지 제가 뭐 얼마나 알고 예배를 드렸겠습니까? 그냥 저는 단지 하나님이 좋아서 그렇게 예배를 올려드렸던 건데 하나님이 그 예배를 너무나 너무나 기뻐 받으셨고 저한테 이렇게 그 뒤돌아서 생각하면 축복으로 다 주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에서 하나님이 그 약속으로 저한테 주신 것처럼 그 당시에는 제가 많이 힘들었을지라도 주님께서 저한테 그렇게 축복으로 돌려주신 것을 제가 지나놓고 두고두고 주님 앞에 감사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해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해주셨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지금도 저는 굉장히 예배를 사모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음, 꼭 굳이 교회에 가지 않더라도 음, 집에서도 거의 하나님하고 많이 교제를 하고 있는 편이고, 하나님 어떤 말씀에 그래도 그냥 나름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도 많이 가지고 있고 뭐 이러는데, 음, 여러분들 예배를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예배를 더 열심히, 우리가 믿음이 있든지 없든지 예배를 더 열심히 올려드리시기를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모르고 정말 예배 자리에 나갔을지라도 하나님은 조금씩 조금씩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그 어떤 예배에 관한 어떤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앞에 예배에 대해서 음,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음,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고요. 정말 우리 그 모든 성도들이, 이 채널에 들어오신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를 사모하고 열심히 올려드리는 귀한 우리 성도들이 됩시다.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제 오늘부터 음, 사십 일 동안 음, 아침 금식을 시작했습니다. 음, 특별히 꼭 어떤 계획이 있어서 한 것은 아니고요. 음, 제 가정에 약간의 좀 기도를 해야겠다 하는 부분도 있고, 음, 금식을 시-, 오늘 새벽 기도 가서 금식을 시작하면서, 어, 이 부분을 우리 영상에 올려서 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같이 오늘부터 음, 사십 일 동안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그 금식하지, 어, 함께 하시지 않더라도, 음, 기도 제목 있으신 분들, 기도 제목들 많이 있겠죠. 기도 제목 있으신 분들 댓글에 올려주시면 제가 그 부분을 특별히 제가 금식 기도하면서 정말 열심히 중보기도 해드릴 테니까 기도, 어, 기도 제목 올려주시고요. 음, 또 그 정말 사십 일 동안 열심히 기도해서 이 영상에 들어온 모든 분들이 모든 어떤 묶임에서 해방되고 풀어지는 역사, 또 건강하지 않는 분들은 정말 건강이 회복되는 역사, 뭐 자녀들이 또 어떤 문제가 있어서 학업에 열중하지 못한다든지 취업하지 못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모든 분들이 정말 하나님 은혜로 다 해결되는 역사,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음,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간단하게 기도 제목 올려주시면 제가 이제 금식기도 하면서 열심히 중보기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